여기 아닌가? 필수형 오 번은 어떻게 해요? 점 사 콤마 일에서 타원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여기 풀이에서는 이제 요걸 이용해서 했죠. 그쵸? 여기 그 여기 나와 있는 공식 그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썼는데, 이것도 경우에 따라서는 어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에 접선의 방정식을 쓰는 게 훨씬 편할 때가 있어요. 여기 y는 엠엑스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여기서는 지금 a가 사로 나누면 사분의 x제곱에다가 y제곱은 일이니까 a제곱이 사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를 사 엠제곱에다가 더하기 일이라고 놓은 다음에 이게 사 콤마 일에서 그은 거니까 이 사 콤마 일이 타원의 점이 아니잖아, 그치? 근데 그러니까 사 콤마 일에서 그었다. 그랬으니까 사 콤마 일을 지난다 이거지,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사하고 일을 이렇게 대입하는 거야. 사하고 일을 대입하면 저기서 m의 값이 나올 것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여기까지. 사 콤마 일을 넣으면서 m이 나올, 나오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그쵸? 그럼 m이 나오면은 접선이 두 개 나오는 셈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알려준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에 접선의 방정식 공식을 잘 외워놔야지 우리가 문제들을 좀 편하게 풀 수가 있다. 편하게. 됐죠? 매개변수 함수의 미분법과 접선의 방정식. 매개변수 함수라고 하면 어, 어, 저렇게 이제 어, x하고 y가 분명히 종속 변수인데, 종속 변수 어려운 말로 이제 독립 변수의 반대말이에요. 독립 변수는 x하고 y가 따로따로 지들 멋대로 그냥 변하는 거고, x하고 y가 뭔가 관계가 있다. 관계가 있다는 건 x가 변하면 y도 변한다 이런 거예요. 따라서 변하게 되는데, 그런 경우를 종속 변수라고 하는데, 종속 변수인 경우는 x와 y 관계식이 있게 돼 있다고. 요런 게 x와 y 관계식이에요. 이런 것들이 요런 모양으로 돼 있는 거. 그래서 x가 변하면 y도 변해야지만 이게 등식이 성립하니까 이게 이제 이게 관계식인데 이걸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주어지지 않고 이 매개 변수를 사용해서 x가 변하면 t가 변하고 t가 변하면 y가 변하게 되는 이런 역할을 하는 변수를 우리가 매개 변수라고 한다 이거죠. 매개 변수라고 한다. 이 매개 변수 관계식을 주어주는 걸 우리가 매개 변수 방정식이라 그래요. 매개 변수 방정식. 그래서 매개 변수 방정식만 주어져 있을 때는 이 dy dx를 어떻게 구하느냐가 바로 매개 변수 함수의 미분법이다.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이거는 이렇게 한다 그랬죠? dy dx라고 하는 것은 합성함수의 미분법에 의해서 dy dt 곱하기 dt dx하고 똑같은데 이 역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해서 얘를 어떻게 dx dt 분의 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얘가 dy dt가 되니까 dy dx는 결국 y를 t로 미분해 준 걸 나누기 이 x를 t로 미분해 준 거 해주면은 dy dx가 나온다는 걸 우리 옛날에 수투 했었지, 그치? 기억나나? 어. 요게 매개변수 함수의 미분법이라는 거야. 역함수의 미분법에 의하면 요거랑 요거 거꾸로 한 거랑 똑같으니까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우리가 이거 이제 매개변수 방정식이라고 해요. 매개변수, 매개변수 방정식은 운이 좋으면 매개변수 t를 소거할 수 있어. 오케이? 소거하게 되면은 여기서는 코사인 빼고 넘기고 사인 빼고 넘기면 제곱 제곱 더하면 일이죠, 그쵸? 넘기고 넘기고 제곱하면 이런 게 나온단 말이야, 그치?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그래. 자취의 방정식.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서 매개변수 t를 소거하는 걸 자취를 구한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거꾸로 가는 걸 매개화한다 이렇게 얘기해. 매개화. 네, 어, 이 매개화하는 기술을 잘 알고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매개화하는 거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줄게요. 매개화합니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r제곱이다. 이러면요, 여기서 x를 r 코사인 세타, y를 r 사인 세타라고 놓으면 똑같지? 이거 성립하지, 그치? 요걸 요렇게 바꾸면 이거 매개화한다. 뭔 말인지 알겠나? 다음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라고 하는 타원의 방정식도 우리가 매개화할 수가 있는데요. 제곱 제곱 더해서 일이 나오는 꼴은 사인 코사인을 이용하는 거야. x를 뭐라고 하면 될 것 같아?
y는 뭐라고 하면 될까? A 코사인 세타라고 하면 돼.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뭐가 나오지? 코사인 제곱 세타가 나오지, 그치? 그럼 y는 뭐라고 놔야 될 것 같아? 어, b 사인 세타 이렇게 놔야 돼요, 이렇게. 여기다 대입하면 b제곱 사라지고 사인 제곱만 남잖아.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더하면 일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해돼? 자, 좀 어려운 거. 쌍곡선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과 타원이죠, 그쵸? 이거 어떻게 매개화할 수 있을까? 음, 삼각함수로 돼요, 삼각함수. 방법은 이걸 활용하는 거야. 우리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다를 변형해서 만든 공식이 있었지, 그치? 이게 뭐야? 양변을 뭘로 해, 뭘로 나눠서? 양변을 뭘로 나눠서? 코사인 제곱으로 나누잖아. 그래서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를 하면 뭐가 나온다? 일이 나온다고 했었죠. 그치? 알겠니? 자, 여기서 아, 일이 아니죠. 일, 뭐가 나오는 거야? 시컨트 제곱. 그래서 빼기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탄젠트를 넘겨보는 거야. 그러면 시컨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뭐가 나오니? 일이 나오죠. 자, 그럼 여기에 이제 해, 해답이 나왔어요. x를 뭘로 치환하면 될까? A 시컨트 세타로 해주면 돼. A 시컨트 세타. y는 B 어, 탄젠트 세타로 해주면 치환이 가능. 치환? 매개화가 돼. 오케이? 자, 그럼 문제. x제곱 나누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해주면 돼? 어떻게 해주면 돼? 응? 안 들려? 졸려? 졸리면 뭐 했지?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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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이거 여기 마이너스를 만들면 되죠. 탄젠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시컨트 제곱 세타 한 마이너스 일 되잖아요, 그치? 여기서는 x를 x를 a 탄젠트 세타, y를 b 시컨트 세타 이렇게 적어! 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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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
이 공식 기억 안 나면은 다시 적어놔요. 자, 그 밑에 이제 미분 공식이 나와 있어요. 에프엑스, x가 에프티고 y가 지티면은 dy dx는 어, y를 t로 미분해 준 거를 x로 t로 미분해 준 걸로 나눠주면 된다. 그래서 gt, g prime t 나누기 f prime t. 만약에 매개변수 함수를 나타낸 함수에서 접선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얘는 엑스티가 티원일 때의 x좌표가 뭐야? 얘가 여기다가 튀어넣은 게 x좌표야. y좌표는 여기다가 튀어넣은 게 y좌표야. 그래서 x 마이너스 x좌표, y 마이너스 y좌표 준 다음에 여기다 접선의 기울기를 넣으면 되는 거야. 접선의 기울기가 아까 걔라니까 아까 위에 있던 거. 오케이? 조심. 자, 선생님, 매개, 매개변수 방정식을 가지고 꼭 이거 꼭 이렇게 매개변수 함수 미분법 쓰지 말고 그냥 자취 구한 다음에 dy dx 구하면 안 되나요? 좋지, 그거 좋지. 자취 구할 수 있으면 자취를 구한 다음에 그냥 미분해가지고 우리 음함수의 미분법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자취의 방식 구해가지고 미분해도 돼요. 허나 항상 자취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는 건 아니다. 그래서 한번 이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어, 자전거 바퀴가 있어. 자전거 바퀴가 있는데 자전거 바퀴가 이제 굴러가다가 껌을 밟아버렸네. 오케이? 그래서 껌이 바퀴에 붙어버렸어. 근데 자전거는 모르고 계속 굴러가. 계속 굴러가면은 껌 딱지가 바퀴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가죠, 이렇게. 이때 이 껌딱지에 자취를 구하여.
어떤 방정식을 가진 그래프 위로 움직일 것이냐 구해보자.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여기다 이제 여기를 이제 원점으로 설정을 하고요. Y축 이렇게 반지름은 R이라고 합시다. R 이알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렇게 굴렀어. 이렇게 굴렀다고. 굴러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굴러왔다고 해봅시다. 이렇게. 오케이? 자, 이때 껌딱지 어디쯤 가 있을 것 같아? 요거 굴러가지고 여기 어디쯤 가 있겠지, 이렇게. 그치? 뭔 말인지 알겠어? 이게 이렇게 굴렀다니까? 굴러서 여기 어디쯤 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때 요점에 자취를 구해보자. 자, 이건 이렇게 합니다. 여기가 이렇게 돼요. 여기가 중심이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온, 여기까지 왔어, 이렇게. 오케이? 그럼 이때 얘가 이렇게 굴렀기 때문에, 잘 봐. 굴렀기 때문에 여기만큼의 길이하고 여기의 호의 길이가 둘이 같을 것이다. 지금 그림상에서는 좀 틀리게 보이지만 이게 같을 거란 말이지. 뭔 말인지 알겠니? 이렇게. 아, 같을 거야. 그래서 여기를, 여기 각도를 세타라고 해보자고, 이렇게. 이렇게? 어, 세타라고 해봐. 그럼 요점의 자취를 구하는 거예요. 요점의 자취. 자, 이렇게 구해요. 요점의 자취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쫙 긋는데 여기다 수선을 이렇게 그려. 이렇게. 보이니 이거? 보여? 이렇게? 요점의 y좌표 어떻게 될까? y좌표는 반지름 R에서 여기 길이만큼 빼주면 되죠, 그쵸? 여기 길이는 어떻게 되지? 지금 여기가 반지름이야, 반지름. 반지름. 여기가 반지름이라고, 반지름. 여기가 반지름이니까 여기 길이는 어떻게 돼? R 코사인 세타라고 하죠. 코사인 세타. 그래서 어, 요점의 y좌표는 R에서, y좌표는 R에서 R 코사인 세타를 빼주면 돼. 뭔 말인지 알겠니? X좌표는 어떻게 돼? X좌표는 여기 좌표거든, 여기 좌표. 여기 전체 길이 일단 구해야 돼요. 근데 여기 전체 길이랑 요 호의 길이가 똑같다 그러지, 그치? 요 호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 호의 길이는? 이게 여기가 반지름이 R이고 중심각이 세타인 부채꼴이기 때문에 호의 길이는 R 세타가 되는 거야, 이렇게. 맞아? L은 R 세타, L, S는 L은 R 세타, 빨리 초록색 보고 빨리. L은 R세타고 S는 이분의 일 R제곱 세타죠, 그죠? L은 R세타야. 거기 여기 전체가 그러니까 R세타가 되는 거라고. 근데 여기 X좌표는 R세타에서 얼만큼 빼줘야 돼? 요만, 요만큼 빼줘야 되거든. 요만큼. 요만큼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 R 사인 세타 이렇게 되죠. 그쵸? 알겠니? 그래서 요 매개변수 방정식을 우리가 이 곡선이 나와요. 곡선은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지금 이거는 좀 선생님이 일부러 좀 겹치지 않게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그렸는데 실제로 얘는 한 이쯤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얘는 어떤 그래프를 가지게 되냐면 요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딱 찍고 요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딱 찍고 이런 식으로 가는 모양의 그래프를 그리게 되는데 얘를 우리가 사이클로이드 곡선이라고 해요. 사이클로이드 곡선. 뭔 말인지 알겠니? 어찌됐건 이름은 뭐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자취의 방정식 구할 수 있겠어? R 썼으니까 조금 어려워 보이나? 반지름 일이라고 해볼까? 반지름 일이라고 하면 x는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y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죠, 그쵸? 자취 구할 수 있겠어? 세타를 소거해야 돼. 세타가 없어져야 된다. 그럼 세타 없애려면 코사인 사인 있으니까 제곱 제곱해서 더하면 될 것 같지만 그럼 세타 여기 있다니까? 그럼 세타 이렇게 넘겨? 그럼 x 마이너스 세타의 제곱이야? 세타가 남아있게 되잖아. 뭔 말인지 알겠니? 자취를 구할 방법이 없어요. 뭔 말인지 알겠어? 모든 매개변수 방정식이 자취를 구할 수 있는 건 아니다. 한 페이지 넘겨볼까요? 필수 유형 육 번에 이 번. 필수 유형 육 번에 이 번. 뭐라고 나와있니? 요거, 요거죠, 요거, 그쵸? 사이클로이드예요, 사이클로이드. 이거는 자취를 못 구해. 하지만 접선은 구할 수 있다. 접선. 예를 들어 이 셋, 이게 예를 들어 뭐 육십 도만큼 돌아갔을 때 얘 껌딱지의 뭐 속도를 구하라 이런 거 할 수 있다는 거지. 물리에서 실제로 그런 거 하는데요. 음. 여기 요만큼 돌아가면 요쯤 어딘가 있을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얘가 이제 원이 한 이, 이, 이 정도 있을 텐데 이때. 이때 요점의 속도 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렇게. 이해되니? 어. 요점 육십 도만큼 돌아간 요 육십 도 좀 더 들어가게 되는 건가? 네, 더 들어가는 거야. 그래야지 위에 올라갈 텐데. 그때 접선의 기울기 이런 거 구할 수 있다는 거지. 미분하면 된다. 알겠니? 어. 그래서 어, dy dx 구할 수 있다는 게 매개변수 함수에서도 이 dy dx를 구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이제 어, 편리한 거야. 이 곡선 자체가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도 우리가 접선을 구할 수 있다 이거죠.
이해되니? 어. 일단 예를 들어준 거고요. 요런 거는 우리가 여, 여차하면 자취를 구해버릴 수도 있어요. t를 소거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x제곱은 t 더하기 이가 되면서 t는 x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잖아. 그럼 여기다 넣어버리면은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더하기 일 되면서 이거 dy dx 구해버릴 수 있단 말이지. 양변 미분하면. 뭔 말인지 알겠지? 하지만 이런 것들은 요, 요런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이런 류의 곡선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자취를 구할 수가 없다. 그냥 de 매개변수 함수 미분법을 써야지만 가능하다. 알겠니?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음 필수유형 칠 번 한번 해보죠. 필수유형 칠 번. 매개변수로 함수로 나타낸 저, 어, 함수의 접선의 방정식. 이것도 자취 구하기가 껄끄럽죠, 그쵸? 자취 구하기 힘들. 이걸 t는 이렇게 바꿀 수 있냐 이거지. 그럼 t가 이 차 방정식 풀어? 그걸 거기다 넣어? 이건 아니다. 그냥 갑니다. 그냥 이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이 콤마 일이 이게 이 콤마 일 이거 x 값이잖니, 그치? 이거 y 값이잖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근데 매개변수 함수 방정식에서는요, 요점이 나오기 위한 t는 뭐냐, 이 t를 구해야 돼. 오케이? T 몇일 것 같아? 여러 개 있으면 안 돼요. 그럼 일 대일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럼 매개변수 방정식이 잘 성립하지 않아요. t가 몇 나와? x에다 몇, t, t에다 몇 넣으면 x가 이 나와. 어, 대충 뭐 영이나 일이나 마이너스 일 이런 거 넣어보면 돼요. 넣어보면. 오케이? y가 일 나오려면 t가 뭐가 되면 되겠어? 마이너스 일? 그쵸? 여기도 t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 나오네. 아, t는 지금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는 거구나. 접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한다고? y 마이너스 y좌표, y 마이너스 y좌표 지금 일이죠, 그쵸? x 마이너스 x좌표, x좌표 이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 뭘 넣어준다고? 미분한 다음에 dy dx 구한 다음에 거기다 t에다가 뭐? 마이너스 일 넣으라 이거죠. 오케이? dy dx 어떻게 돼요? dy dx는요? y를 미분하면 요거 미분한 게 위에 들어가야 돼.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일. 이거 x 미분하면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사분의 삼 이렇게 돼. 끝이에요. 어려워? 자, 그래서 한번 어, 연습해보죠. 거기 필수유형 육 번에서 아까 우리 dy dx는 안 구해봤어. 그래서 그거 미분해서 구하고요. dy dx 구해보고요. 닮은 꼴 문제 육 다시 일, 이 두 개 다 풀고요. 그 다음에 필수유형 칠도 어, 닮은 꼴 문제 일 번하고 이 번 말고 삼 번 해보세요. 일 번, 삼 번. 오케이? 해봅니다. 시작.